어딨어요? <laughs> 아, 저기 있구나. <laughs> 안녕하세요, 다미씨.
안녕하세요.
오늘 코나 시승해볼 건데 코나 컬러는 어떤가요, 지금? <laughs> 네?
<laughs>
<laughs> 컬러 어때요?
어, 어떠세요?
아, 제가 질문이고
아니, 어떠시냐고요. 개인적인 질문을 묻잖아요, 지금.
아, 강력해요.
와.
노란색인 것 같아요.
이거 그건 줄 알았어요.
노란색, 노란색.
메로나에다가 <laughs> 파인애플 맛으로 바꾼 줄 알았어요.
<laughs> 기존 코나 아시죠?
네.
기존 코나 대비 지금 신형 코나는 어떤 것 같아요?
아직 안 타봤잖아요. 외관으로 봤을 때는
아, 예, 외관, 외관으로 물어보는 거예요. 외관은 괜, 괜찮게 나왔나요? 디자인이?
아니 그냥 약간 그랜저, 큰 그랜저 버전?
아, 네.
왜냐? 그랜저, 그랜저랑 이거, 이게 비슷해요. 브레이크. 봐봐요.
뒤에 등이 비슷하다는 거네요, 후미등.
네. 후미등 똑같아요, 거의.
예, 이게 패밀리 룩이에요, 다미씨. 패밀리 룩.
그러니까.
예. 마음에 들어요?
바퀴가 마음에 드는데요?
아, 바퀴 마음에 들어요?
네.
어, 바퀴가 좀 한 십구 인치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뻐요.
십팔 인치, 십구 인치 정도? 예, 크네요, 바퀴가.
제 굴러가도 똑같을 것 같아요.
<laughs> 앉으니까 똑같네요, 크기가.
아, 앞에는 조금 못생겼네요. <laughs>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어.
<laughs>
<laughs> 제일 외관적으로 봤을 때 장점이 뭔 것 같아요? 제일 마음에 드는 부분? 외관에서.
에스유브이다.
아, 소형 에스유브이다.
네.
소형 에스유브이에 맞는 디자인이다.
네.
근데 좀 귀엽지 않아요? 여자들이 타기에는?
귀여운데 내 스타일이 아니라는 거죠. 개인적인 취향.
개인적인 스타일은 어떤가요? 설마 저 그랜저?
네.
요거 요거?
아, 근데 그랜저도 이건 좀 별로예요. 이 앞에는.
앞에는 별로예요?
얘가 좀 써. 이거 똥색이에요, 뭐예요?
어, 이거 장수풍뎅이에요.
<laughs> 너.
<laughs> 저 노래.
아니, 이쁘다.
그러게.
엄청 넓어요, 이거. 완전, 완전 좋아, 이거는. 가방도 넣을 수 있네요? 충전하는 데인가 봐.
충전, 충전.
여기 올려봐요. 충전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올려볼까?
네, 올려봐요.
아, 엉덩이 뜨거운 거부터 해볼까, 한번?
네.
엉덩이가 뜨거워지고 싶거든요, 저는. 어, 어디 있을까?
엉뜨, 엉뜨 여기 있네요.
어, 엉뜨.
이거 엉뜨 아니에요, 그거? 이거 엉뜨. 핸뜨, 핸뜨.
핸드. 가볼게요. 우와!
오.
우와, 신기하다. 오! 빨리 뜨거워져요. 좋아요.
어, 네, 도세요. 코너링.
오, 코너링 부드러워요.
부드럽고.
네.
어, 괜찮아요. 나쁘지 않아요. 그렇게 높지도 않고.
네.
여자들이 타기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좀 높고.
일단은 위에가 다, 밑에가 다 보이고요.
네네.
그리고 여기 이렇게 틀, 이렇게 이게 안 보이잖아요. 세단 같은 경우에는 잘 보여요.
그쵸. 앞이 길어서. 잘 보여요?
그리고 너무 앞이 뭉뚱하게 없어서 괜찮을 것 같은데.
네. 네네.
제가 운전을 좀 해본 사람으로서의 이야기예요.
음, 정도 크기 돼요.
과거, 과거에.
어, 과거 이코나.
어, 과거의 코나를 금방 봤는데요.
어, 못생겼죠, 저.
얘가 나은 것 같아요.
아, 더 훨씬 낫죠, 디자인적으로.
네.
이 색깔이 지금 노, 노란색이라 타면 좀, 맞아요, 맞아요.
사람들이 홍보하려고 내가 보기엔 노란색으로 한 것 같아요.
네, 내비게이션 얼마나 좋아졌을까.
안 좋아하셨을 것 같은데. 코나 검색. 시. 우와, 소리도 안 나요. 오, 좋다, 이거 터치감. 터치감 너무 좋아요.
터치, 터치감 좋아요?
와, 이거 옆에 안 눌리고 막 눌리고 하거든요?
음, 음, 음.
우리 아빠 차가 아이오닉 파이브잖아요.
네, 그보다 좋아요?
좀 눌리거든요?
네, 그보다 좋아요?
어, 여기 좋네요.
부드러운가 보네.
부드러워요. 이거요. 막 가는 것도 이렇게.
음, 좀 더 더 깔끔해졌네.
안내 시작. 오, 금방 안전감 봤어요?
괜찮았어요?
그거? 방지턱?
예.
동당. 이렇게 하면 오른쪽 거, 이렇게 하면 왼쪽 거. 오, good.
잘, 잘하네, 잘하네.
네. 차선 잘 지키는 거 보이시죠?
아, 네. <laughs> 역시 경력이 좀 있으시네요?
당연하죠.
약 왼쪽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십 킬로미터 차량입니다. 잘 지켜주셔야 합니다.
<laughs>
땡. 띵동.
지금 핸들 잡는 포즈도 남달라요.
네, 고수의 남다름이에요.
근데 이 차 가격이 한 삼천만 원 정도 하거든요? 옵션 넣고 막 그러면?
네.
괜찮은 가격인가요?
아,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좀 비싼 편인가요?
네.
유턴하세요.
차 몸이 풀린 것 같은데 좀 잘 나가는 것 같지 않아요?
제가 잘 나가게 얘를 다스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 애기 궁뎅이 팡팡 이런 식으로.
아, 네. 아, <laughs> 네네.
알겠죠? 안 나가면 세게 한번 때려주고 팍 이렇게.
아, 네네네. 네.
알겠죠? 정신 차리는 거 얘도 이제.
네네네.
약 삼백 미터.
바이바이.
<laughs>